안 돼요. 한 분은 없어요, 해마가.
너무 취약한데.
그깟 게 뭔데, 그 동전이.
경천이네. 이거 우영이 아니야?
이거 우영이 아니야? 한경천?
그래, 한, 우영인 것 같아.
내가 한경천이야?
다섯, 다섯 명이네.
뭐야 이거?
아, 포틴 터진스라고 하는 그룹이 탑스타네요.
어, 왜 어디선가 아주 긴 시간 우리가 함께 했던 것 같지? 네. 누나, 고음 포텐이야.
나, 나 왜 김진순이야?
섹시, 섹시.
나 왜 김진순이냐고.
야.
<laughs> 야, 한경천 얘 뭐 하는 애야?
김진순이랑 한경천이랑 사이가 안 좋네.
굴러 들어온 돌.
자, 해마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. 단계가 늘어갈수록
아니, 그래도 일 단계는
이경아, 어떻게 된 거야?
한번 진짜 정상 한번 찍어줘라.
하지 마.
형, 해. 형, 해.
한번 해봐, 해, 해. 화이팅!
형, 해봐, 그냥.
하지 마. 바람 잘 잡네.
제발 떨어져라. 제발 떨어져라.
팔, 칠.
누나 이 단계까지 맞출 거예요. 가자, 가자, 형님.
형, 오 단계까지 가야 돼.
멋있다.
장우영 씨 광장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아씨, 뭐야, 문제 어려운가 본데?
자, 장우영 씨 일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
네, 도전하겠습니다. 일 단계는 그냥 맞추지. 십 년도 십일월 이십팔 일 데뷔를 한 거야. 그러니까 십삼 년 됐으니까.
음, 똑똑하네.
데뷔 날인 거야. 십삼 주년.
정답입니다. 네, 도전하시겠습니까?
네, 도전하겠습니다.
야, 이게 너무 웃기다.
김희동.
정답입니다.
핫카!
아.
들어가서! 들어가서!
아, 못나 임마!
들어가서!
야, 이제 이 단계
나는 내, 내 수준을 내가 잘 알아.
형이 많이 땄잖아. 내가 많이 땄잖아.
알았어, 한 단까지. 어, 한 대, 한 대, 한 대.
아우, 진짜.
자, 장우영 씨 삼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
쟤 생각한다.
아니요.